빨간색입니다. DB금융스팩10호 15시 5분 청약 경쟁률입니다. 최종으로는 균등 20주 정도 예상이 되고요. 비례 한 주는 한 100만원 약간 전후로 될 걸로 보여지죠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K옥션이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면 좋겠는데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지가 조금 좁아지죠. 네, 위에가 12시 20분이고요. 아래쪽이 3시 5분입니다. 네, 보면은 금액은 2,300억, 4,700억 정도 들어왔죠. 금액이 한 2배 정도 뛰었고요. 최근 들어서 15시 이후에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, K옥션과 오토엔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오토엔 때문에 조금 주저주저 하는 듯한 느낌이고요. 지금 균등이 30주인데 2만 계좌 정도 들어왔죠. 30주인데 최종적으로는 60주, 30주, 네, 한 20주 정도 될 것 같고요. 혹시 모르니까 균등하는 분들은 마음 편하게 그냥 30주 청약해 놓는 게 마음이 편하겠죠. 다행히 수수료가 없으니까 뭐 20주 배정받으면 4만원인데 4만원에 3% 수익률이면은 1,200원인가요? 네, 이거 <laughs> 네. 하여간 일단 뭐 그렇고요. 네, 2억을 청약했을 때 최종적으로 비례 한 주가 100만원이라 그러면 200주에 뭐 균등하면 한 220주 정도 받는다 그러면은 한 44만원 정도 받을 수 있겠죠. 40만원 전후로 받을 것 같고요. 44만원에 3%면은 네, 한 1만 5천원 정도 되는 거죠. 1만 5천원. 뭐 44만원에 뭐 2,100원까지 간다 해도 5%라 그래도 22,000원이니까 그닥 재미는 없는 수준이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장일 날 담는 걸로 네, 하고 일단은 균등만 청약을 할 겁니다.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균등은 담아놓고 상장일 날 좀 담는 걸로 전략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토에는 뭐 1일차 경쟁률 보고 2일차, 네, 2일차 경쟁률 보고 그때 청약해도 되니까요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